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살이 안 빠지거나 오히려 몸이 더 피곤해지셨나요? 아니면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걷기는 그냥 시간 낭비야. 달리기는 무릎만 나가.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래 걷기, 짧게 달리기. 그 효과는 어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최신 의학 연구와 정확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걷기와 달리기의 건강 효과를 명쾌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맞는 최적의 운동법은 무엇일지 귀 기울여 주세요. 먼저 걷기와 달리기가 어떤 방식의 운동인지 원리와 구체적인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걷기. 걷기는 대표적인 저강도 유산소 운동으로 심박수가 최대 심박수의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에너지의 주요 원천은 운동 초반 이십 분까지는 탄수화물이지만 이십 분이 경과하면 체지방이 주 에너지원으로 사용됩니다. 일반적으로 평소보다 십 센티미터 정도 넓은 보폭으로 약간 빠르게 사십에서 육십 분 정도 지속하는 것이 이상적인 오래 걷기 운동입니다. 달리기. 달리기는 중고강도의 유산소 운동으로 심박수가 최대 심박수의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탄수화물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며 짧은 시간에 강력한 칼로리 소모와 심폐 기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오에서 삼십 분 정도의 달리기가 짧게 달리기에 해당합니다. 운동 강도를 정확히 설정하려면 걷기는 심박수가 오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수준으로 큰 무리 없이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수준이 적절합니다. 달리기는 심박수가 칠십에서 팔십오 퍼센트를 유지하는 속도에서 숨이 차지만 짧은 문장은 소화할 수 있는 정도가 이상적입니다. 이제 이 두 운동 방식이 건강에 어떻게 다른 영향을 미치는지 그 운동 효과를 각 부문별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첫째, 칼로리 소모량입니다. 걷기는 팔십 킬로그램 성인 기준 삼십 분 동안 백육십 킬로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달리기는 같은 시간에 삼백이십 킬로칼로리 이상 소모합니다. 즉, 같은 시간 기준으로 달리기가 걷기보다 약 두 배 많은 칼로리를 소모합니다. 또한 달리기는 운동 후에도 몸이 열량을 추가 소비하는 EPOC 효과, 즉 애프터번 효과가 큽니다. 그러니까 달리기가 짧게 뛰더라도 효율적으로 다이어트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이유가 됩니다. 둘째, 체지방 감소입니다. 걷기는 에너지 소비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지방에서 나오며 특히 복부 지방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반면 달리기는 체중 감량 속도가 빠르지만 상대적으로 탄수화물 소비 비율이 높습니다.
따라서 꾸준히 체지방을 줄이려면 매일 사십에서 육십 분간의 걷기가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심장과 폐, 즉 심폐 건강입니다. 심장과 폐는 우리 몸의 엔진에 해당됩니다. 달리기는 짧은 시간 안에 심박수와 호흡량을 급격히 끌어올려 최대 산소 섭취량을 빠르게 향상시킵니다. 이 과정에서 혈액순환이 강화되고 고강도 운동으로 심장 기능도 보다 효율적으로 강화됩니다. 반면 걷기는 꾸준히 걸으면 심혈관 기능이 안정적으로 향상됩니다. 네 번째, 대사증후군 개선입니다. 현대인의 건강을 위협하는 복병, 대사증후군. 복부 비만, 고혈압, 고혈당, 고중성지방혈증, 낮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중 세 가지 이상 해당될 때 진단되는데요. 걷기는 복부 지방, 특히 내장 지방 감소에 효과적이며 이는 대사증후군의 핵심 원인 중 하나를 직접 공략하는 것입니다. 또한 꾸준한 걷기는 혈압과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과 중성지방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매우 많습니다. 특히 꾸준히 실천할 수 있다는 점이 대사증후군 관리의 핵심인 생활 습관 개선의 큰 장점입니다. 달리기는 더 높은 강도로 인슐린 민감도를 빠르게 개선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 수치를 높이는 데 더 효과적일 수 있다는 연구들이 있습니다. 또한 높은 칼로리 소모는 전반적인 체중 감량을 통해 대사증후군의 여러 위험 요인을 동시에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바쁜 분들에게는 시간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지요. 결론적으로 두 운동 모두 대사증후군 개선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걷기는 꾸준함을 바탕으로 복부 지방과 혈압, 혈당 관리의 강점을 보이고 달리기는 강도 높은 자극을 통해 인슐린 민감도와 에이치디엘 개선, 시간 효율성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근육 건강입니다. 달리기는 다리 근육, 특히 폭발적인 힘을 내는 속근 섬유와 코어 근육을 효과적으로 단련합니다. 또한 땅을 박차는 충격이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골밀도를 높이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골다공증 예방이 중요한 여성분들에게는 더 매력적일 수 있죠. 걷기는 어떨까요? 걷기는 무리 없이 안정적으로 심장과 폐를 자극하여 전반적인 지구력을 향상시키고 혈관 탄력성을 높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여섯 번째는 정신 건강과 스트레스 해소 효과입니다. 건강은 신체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도 중요하죠. 이 부분에서도 걷기와 달리기는 서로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걷기는 정신 건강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자연 속을 걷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며 걷다 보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 수치가 줄어들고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이 분비되지요. 뇌 기능 활성화와 치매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짧게 달리기도 스트레스 해소에 효과적이에요. 강도 높은 운동 후에는 runner's high라는 현상을 경험할 수 있죠. 이는 엔도르핀과 도파민 분비로 기분이 좋아지는 효과입니다. 특히 짧은 시간 안에 강한 성취감을 느끼고 싶을 때 좋지요. 정리하자면 천천히 힐링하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싶다면 오래 걷기가, 빠르게 기분 전환과 성취감을 느끼고 싶다면 짧게 달리기가 더 적합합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관절 건강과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입니다. 아무리 효과 좋은 운동이라도 다치거나 꾸준히 할 수 없다면 아무 소용없겠죠? 이제 가장 현실적인 문제, 부상 위험과 지속 가능성을 살펴보겠습니다. 달리기는 체중의 삼에서 다섯 배에 달하는 충격이 무릎, 발목, 허리 등 관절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 초보자나 과체중인 분들, 고령층, 기존의 관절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부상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점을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잘못된 자세로 무리하게 뛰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죠. 반면 걷기는 체중의 일 점 오 배 정도의 낮은 충격으로 관절 부담이 훨씬 적고 부상 위험이 매우 낮습니다. 이건 정말 강력한 장점이죠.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운동 초보자, 만성질환자, 고령층도 비교적 안전하게 시작하고 매일 꾸준히 실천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는 걷기가 유리합니다. 운동은 지속이 생명입니다. 아무리 효과가 좋아도 작심삼일로 끝나거나 부상으로 중단한다면 의미가 없겠죠. 지금까지 걷기와 달리기를 각 부문별로 나누어 살펴보았습니다. 일. 다이어트. 단기간 체중 감량 및 시간 효율성 측면에서 칼로리 소모량과 EPOC 즉 운동 후 초과산소 소비량 효과가 높은 달리기가 유리합니다. 이. 체지방 감소. 꾸준한 체지방 감소, 특히 복부 지방은 낮은 강도로 오랫동안 지속하여 지방 연소 비율을 높이는 걷기가 효과적입니다. 삼. 심폐 능력 급성장. 심폐 기능의 최대 출력을 빠르게 향상시키고 싶다면 짧고 강도 높은 달리기가 최대 산소 섭취량을 효과적으로 증가시킵니다. 즉, 단기간 체력 증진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사. 대사증후군 개선. 대사증후군 개선에는 두 운동 모두 훌륭합니다. 걷기는 꾸준함을 바탕으로 복부 지방 감소, 혈압 및 혈당 안정화에 강점을 보입니다.
달리기는 더 높은 강도로 인슐린 민감도를 빠르게 개선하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며 시간 효율성 면에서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 근육 건강. 근력 및 근육량 증가, 특히 하체의 속근 섬유와 코어 근육 강화에는 달리기가 더 효과적입니다. 뼈 밀도 증가에도 긍정적이죠. 단, 걷기도 전체 근육 활성화, 근지구력 향상 그리고 근위축 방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육. 관절 건강, 부상 재활, 운동 초보, 고령. 관절 건강 보호, 부상 회복, 운동 초보자 또는 고령층에게는 관절 충격이 현저히 적은 걷기가 압도적으로 안전하고 적합합니다. 칠. 정신건강, 스트레스 해소. 차분한 스트레스 해소와 정신적 안정감에는 주변 풍경을 즐기거나 명상하며 하는 걷기가 효과적입니다. 마음 챙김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한편 빠른 기분 전환과 성취감을 원한다면 달리기도 좋은 선택입니다. 팔. 시간 효율. 시간 효율성을 중시하는 바쁜 현대인에게는 짧은 시간에 강한 운동 효과를 내는 달리기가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구. 꾸준함과 지속 가능성. 운동의 핵심인 꾸준함과 지속 가능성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적고 매일 실천하기 용이한 걷기가 장기적인 건강관리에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에게 맞는 최고의 운동은 운동 목표, 현재 신체 상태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지속 가능성에 따라서 현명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둘 다 훌륭한 유산소 운동이지만 효과의 방향과 강도가 다를 뿐이지요. 가능하다면 두 운동을 병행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어떤 날은 부담 없이 오래 걷고 어떤 날은 짧고 강하게 뛰어보세요. 인터벌 트레이닝처럼 걷기와 달리기를 섞어가며 하는 것도 아주 효과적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몸과 마음이 즐겁게 받아들이며 지속 가능한 운동을 찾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나의 목표와 상황에 맞는 최적의 운동을 선택해서 시작해보세요. 기억하세요. 최고의 운동은 꾸준히 하는 운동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의 빛나는 건강 여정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생각지혜였습니다. 감사합니다.